안녕하세요. 자이언트Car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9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 프로모션이 중간중간 변동사항이 많이 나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개별 문의 주시는 시점에 차량 트림, 색상 말씀해 주시면 재고와 프로모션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는 딜러사를 비교 후 선점하여 빠른 출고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A3, A4입니다. A3 40 TFSI 프리미엄 차량가 4,640만원, 최대 프로모션 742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다음은 A4입니다. A4 40 TFSI 차량가 5,454만원, 최대 프로모션 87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4 40 TFSI 프리미엄 6,014만원, 최대 프로모션 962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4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6,778만원, 최대 프로모션 1,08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3, A4 같은 경우 차량가 대비 높은 프로모션으로 경쟁사 C클래스, BMW 3 시리즈 비교하셔도 금액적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A5입니다. A5 소프트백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7,012만원, 최대 프로모션 1,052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A4 소프트백 40 TFSI 콰트로 차량가 6,096만원, 최대 프로모션 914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5 소프트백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7,114만원, 최대 프로모션 1,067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A5 쿠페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7,277만원, 최대 프로모션 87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5 까브리올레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8,184만원, 최대 프로모션 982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A5 TFSI 쿠페 차량가 9,029만원, 최대 프로모션 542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5 같은 경우 인기가 많은 모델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 개별 문의 주시면 색상 트림 재고 빠르게 체크하셔서 선점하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우디의 주력 차종인 A6입니다. 꾸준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으며 문의가 많은 차량입니다. A6 45 TFSI 차량가 7,215만원, 최대 프로모션 1,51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6 45 TFSI 프리미엄 차량가 7,826만원, 최대 프로모션 1,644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A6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8,132만원, 최대 프로모션 1,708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6 40 TDI 차량가 7,072만원, 최대 프로모션 1,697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6 40 TDI 프리미엄 차량가 7,683만원, 최대 프로모션 1,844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A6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7,989만원, 최대 프로모션 1,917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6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8,743만원, 최대 프로모션 2,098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S6 TDI 차량가 1억 1,678만원, 최대 프로모션 1,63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 경쟁사 BMW 5 시리즈와 벤츠 E클래스도 할인이 좋아 세 가지 모델 비교하셔서 원하시는 차종 선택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A6 개별 문의 주시면 색상 트림 재고 빠르게 체크하여 빠른 출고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A7입니다. A7 역시 좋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으며 재고가 소량이라 빠르게 재고 체크 후 선점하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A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1억 637만원, 최대 프로모션 1170만원 구입 가능하시고요. A7 55 TFSI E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9,985만원, 최대 프로모션 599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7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9,615만원, 최대 프로모션 1,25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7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1억 434만원, 최대 프로모션 1,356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S7 TDI 차량가 1억 2,718만원, 최대 프로모션 1,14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A8입니다. 풀 체인지 되어 아주 많은 관심을 보여주는 모델 중 하나이며 현재 S클래스 7시리즈 대비 좋은 할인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A8 경쟁사 대비 판매량은 많이 떨어지나 높은 할인율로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차종 중 하나입니다. 이번 달 A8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A8 55 TFSI 롱 휠베이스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1억 6,070만원, 최대 프로모션 4,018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8 60 TFSI 롱 휠베이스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1억 9,130만원, 최대 프로모션 4,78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A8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1억 4,440만원, 최대 프로모션 3,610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A850 TDI 롱 휠베이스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1억 5,400만원, 최대 프로모션 3,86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SUV 라인업입니다. 첫 번째 모델 Q2, Q3입니다. Q2 35 TDI 차량가 4,090만원, 최대 프로모션 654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2 35 TDI 프리미엄 차량가 4,440만원, 최대 프로모션 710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Q3 35 TDI 차량가 4,965만원, 최대 프로모션 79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3 35 TDI 프리미엄 차량가 5,444만원, 최대 프로모션 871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3 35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5,648만원, 최대 프로모션 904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3 35 소프트백 TDI 차량가 5,271만원, 최대 프로모션 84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3 35 소프트백 TDI 프리미엄 5,750만원, 최대 프로모션 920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Q3 35 소프트백 TDI 콰트로 프리미엄 5,954만원, 최대 프로모션 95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2, Q3 차량 재고가 빠르게 소진 중이라 개별 문의 주시면 트림, 색상, 옵션 체크해서 최대 프로모션과 빠른 출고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중형 SUV Q5입니다. Q5 45 TFSI 콰트로 차량가 7,145만원, 최대 프로모션 1,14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7,695만원, 최대 프로모션 1,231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Q5 소프트백 45 TFSI 콰트로 차량가 7,450만원, 최대 프로모션 1,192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5 소프트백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8천만원, 최대 프로모션 1,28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5 40 TDI 콰트로 차량가 7,042만원, 최대 프로모션 1,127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Q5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7,592만원, 최대 프로모션 1,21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5 40 소프트백 TDI 콰트로 차량가 7,348만원, 최대 프로모션 1,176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5 40 소프트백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7,898만원, 최대 프로모션 1,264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5 차량은 가격 대비 높은 할인율과 편의 옵션이 잘 구성되어 있는 차량으로 색상, 옵션, 트림 개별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모델 찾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Q7, Q8입니다. Q7 45 TDI 콰트로 차량가 1억 188만원, 최대 프로모션 1,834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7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7인승 차량가 1억 798만원, 최대 프로모션 1,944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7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7인승 차량가 1억 1,998만원, 최대 프로모션 2,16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7인승 차량가 1억 2,198만원, 최대 프로모션 1,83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Q8입니다. Q8 45 TDI 콰트로 차량가 1억 443만원, 최대 프로모션 731만원 구입 가능하고요. Q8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1억 1,148만원, 최대 프로모션 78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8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1억 2,448만원, 최대 프로모션 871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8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가 1억 2,648만원, 최대 프로모션 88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Q7, Q8 모델도 마찬가지로 높은 프로모션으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며 원하시는 색상, 트림, 옵션 개별 문의 주시면 최대한 프로모션 맞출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차 라인과 고성능 라인 차량은 개별 문의 주셔서 색상, 옵션, 트림 상세하게 전달해 주시면 각 딜러사 문의 시점 재고 및 최대 프로모션 빠르게 출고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 프로모션 변동이 많아 개별 문의 주시면 문의 주신 시점 재고 및 최대 프로모션 실시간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우디 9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프로모션은 각 딜러사의 최대 할인 비교 후 가이드라인 토대로 안내드렸습니다. 차량 문의사항 있으시면 부담없이 오픈 채팅 또는 자이언트Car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담 신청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Car 서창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